안녕하십니까, 김천 대박 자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어, 어, 대석 자두를 다 땄습니다. 다 땄고, 대석 자두 딴다고 촬영을 거의 뭐 했어요. 뭐 했고, 어, 오늘 비가 온다 해서 요 어머니하고 요 공구대 공가 놨습니다. 이게 요 후무사 나무거든요. 후무사. 후무사 크죠? 예, 화면 보면 보이는데 큽니다. 크고, 어, 후무사, 후무사 있고, 요 피자두도 있고, 요 공구대 공가 놨습니다. 공가 놨는데, 어, 밭에 요 돌아당겨야 됩니다, 이게. 어, 비 온다고 쳐 누워 있던지, 어, 쳐 자빠지면 안 됩니다. 예. 어, 제가, 어, 육, 칠, 팔, 어, 어, 삼 개월 동안 일 년 생활, 생활을, 생활비를 벌어야 됩니다. 일 년 생활비를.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유월달하고 칠월달하고 팔월달은 정말 중요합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제 밥줄이기 때문에, 예, 자두 봐요. 예, 자두 밥줄이거든요. 예. 자두 어제 이거 비 오면 꺾일까봐 요 자두 끈으로 예, 짜매 놨어요. 예, 짜매 놓고, 아, 이쪽에도, 아, 자두 끈 이래, 아, 자두 뭐, 자두가, 자, 추위 자두가 무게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요, 어, 짜매 놨습니다. 짜매 놓고, 어, 또 이 보면은 밑에도 처진 것도 이래 짜매 놨어요. 짜매 놨는데, 어, 좀 전에 뒷골밭 가가지고, 어, 확인하고 또 이게 안 된 데 있어가지고 축 처진 데 있어가지고 짜매 놓고, 또 요, 요, 여기는 어머니 밭인데, 요 어머니 밭에도 이거 왔습니다. 오고, 오전에는 요 목골 밭에 가가지고, 어, 비 맞아 가면서, 어, 처 공구고 처 짜매고 했어요. 예. 어, 바, 비 오면은 막 쳐놓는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건 제 밥줄이기 때문에 놀 수가 없어요. 놀 수가 없기 때문에. 예, 봐요. 자두 봐요, 이거. 이거 다 수확해야 되는데, 다 수확하기 위해서는 약도 잘 쳐야 되지만은, 이래 공구 때도 잘 공구해야 됩니다, 이게. 아, 잘 쳐 공구해야 되고, 또 끈으로 짜매야 되고, 요 자두가 무게가 많이 추위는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한두 개 있다고 안 매면 안 돼요, 이게. 한, 한 이백 그램 되기 때문에, 둘이, 두 개 하면 사백 그램 되기 때문에, 바람 쳐보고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비 오면 같이 다 부러져요, 보면. 그렇기 때문에, 어, 어제 해놨는데, 그것도 확인하러 왔어요, 이게. 아, 또 손볼 데가 없는가, 또 공구 데 없는가, 이거 비 오면 포가 확 나거든요, 예. 어, 요 밭을 이래 둘러봐야 됩니다, 예. 어, 목골대는 오전에 바, 둘러봤고, 어, 비 맞아가면서 작업했고요. 요, 오후에는 뒷골 밭에 갔다가 작업하고, 요 어머니 밭에, 예, 어, 요 피자도도 있고, 후무사도 있고, 그 추위가 많이, 추위가 많은데, 요 추위 보면, 예, 후무사 보면은, 예, 짬이 났습니다. 짬이 났는데 날이 뜨거워갖고 벌써 색이 날라 그래요. 원래 지금 색 날 때가 아닌데, 어, 후무사는 한 칠월 오일 그쯤에 따는 수확하는데 벌써 언덕이 빨갛습니다. 빨갛고, 어, 가가 큽니다. 지금 열매가 큰데 막 열매 보이죠? 이거 잘, 화면 잘 보려면 모르겠네. 어, 그래서 짜매 놨어요. 자두끈으로, 자두끈으로 이렇게, 이렇게 묶어 놨어요. 이게 이게 막 여러 개 있으니까 꺾이면은 이게 이때가 농사 짓는 거, 어, 한두 개라도 아깝잖아요. 이게 보면. 어, 이것도 봐, 두 개 있는데 꺾이거든요. 이게. 어, 두 개만 있는데 꺾여가지고 아까워서 이렇게 걸어놨어. 이렇게. 어. 이거 보면 이렇게 짜매놓고, 아, 짜매놨는데 덜 해놓는 게 있는가 확인하러 이제 뭐 잘 안 됐는데 있는지 확인하고, 공구 때 다 쳐 공가도 비 오면은 또 포가 확 나니까 이래 밭에 한번 보러 왔어요. 보러 왔고, 어, 어제 어머님이 이제 피자두에, 어, 요, 이, 잎사 한 상가리에 이거 헌쳤거든요. 피자두에 잎사 한 상가리, 가리가 보일런가 모르겠네. 아, 이게 푹 녹아가지고, 이거 피자두도 좀 열매가 커야 되는데, 아, 이거 밭에 보면은, 이거 원래는 너무 가물어 가지고, 어, 어린 나무도 죽은 나무도 있어요. 예, 죽은 나무도 있고, 죽은 나무가 한 다섯 나무가 돼요. 예, 되고, 어, 어제 제가 또 요 요소, 예, 어린 나무에 오늘 비 온다 해갖고 요소 이래 헌치 놓고, 어, 요소가 다 녹았는 것 같다. 예, 다 녹았네. 어, 뭐든지 관리를 해야 됩니다. 관리를 안 하면 남이 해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자두 하나하나가, 이게 열매 하나하나가, 아, 저한테는 소중합니다. 예, 소중하기 때문에 항상 이거 보고 밭에 둘러보고, 예. 어, 좀 이따가 남면 밭에 가면 됩니다. 예. 오전에는 목골 밭에 손 다 박고, 예, 오후에는 어, 뒷골 밭에 하고, 예, 어머니 밭에 예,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자두가 정상적으로 지금 바람 안 불어서 하는데, 어, 이래 끈으로 하나하나 다 짜매놨어요. 자두끈으로. 자두끈은 좀 불편하긴 한데, 아, 끈이 없어갖고, 예, 자두끈이 이래, 요 필요합니다. 예. 자두끈이 필요하고, 요래, 저, 지도 때 이 끈 해갖고 이래 쳐 짜매놔도, 덜 된 데가 있어가지고, 이래 짜매놔야 됩니다. 이게 낮은 데는 이래, 이거 짜매놔야 되거든요. 이거 해놔야지. 예, 이거 잘 꺾여져요, 이게. 추위 같은 경우는 가지가 연하고, 열매, 열매는 커가, 열매 가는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비 오고 이렇게 하면 막, 한두 개만 있어도 다 꺾어집니다. 예. 요 밭에 이거 둘러보고, 아, 아 그동안 촬영을 못한 것 같아가지고, 뭐 오늘 비 온 김에 영상을 한번 촬영하려고 요 우산 들고 요 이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예, 공구 때도 이래 많이 공가 놓고, 끈도 짜매 놓고, 또 요 자두끈으로도 묶어 놓고 이래 해놨습니다. 해놓고 밭을 한번 이래 둘러봐야 됩니다. 둘러보고 축 처진 게 있으면 쳐 공가야 돼요. 쳐 공가야 되고, 아니면 쳐 짜매 놓든지 해야 되거든요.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하기는 다 해도 요 보면 빠진 데가 있기 때문에 밭에 둘러봐야 됩니다. 이게 이거 다 추입니다. 이게 추이고, 아, 열매 보시죠. 열매 열매 좋죠. 예, 비가 좀 많이 안 왔는데 요는 제가 물을 자주 줬기 때문에 아, 열매가 괜찮습니다. 이파리도 괜찮고, 아, 병 걸린 것도 없고, 예. 끈으로 다 짜매 놓고 공구 때 공가 놓고 해도 빠진 데가 있어요. 빠진 데는 다시 손 봐야 돼요. 손 봐야 되기 때문에 밭에 둘러봐야 됩니다. 이게. 아, 아 영상 이거 한 십삼 분, 십오 분 이래 볼라나 모르겠네. 지금 이제 한 칠 분 넘었는데, 아, 이거 영상이 재미, 재밌, 재밌게 찍어야 되는데, 이게 비 오면 이게 이파리하고 자두하고 이거 무게가 엄청나거든요. 무게가 많기 때문에 항상 이게 쳐 짜매주고 쳐 공가주고, 또 이거 자두끈이나 뭐 노끈으로 이래 안 된 데는 이래 연결해 줘야 돼. 연결해 줘야 가지고 이게 뭐야, 바람 불어도 가지가 안 꺾어지도록 이래 잘 해놔야 됩니다. 예. 해놔야 되지. 약만 암만 잘 쳐봐야 어, 가지 하나 꺾어지면은 이게 가지 하나가 어, 큰 거는 뭐 한 박스, 두 박스 이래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밭에 이래 둘러봐야 돼요. 이게 둘러보고, 요 끈 또 노끈, 노끈 없는 거는 또 이래 요래 요, 요 빨간 끈 있거든요. 요거, 아, 요걸로 이게 연해서 하기, 작업하기 편하네요. 요걸로 이래 쳐 짜매 놓고 해놨습니다. 요 밭에는 지금 이상 없는 것 같아요. 아, 저번에 어머니하고 어, 저하고 같이 해가지고 거의 뭐, 예, 잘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 남면 밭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남면 밭에 한번 가보고 요 끝내겠습니다. 예.
예, 남면, 남면밭에 왔습니다. 남면밭에. 남면밭에 왔는데, 요, 어, 남면밭에는 요, 한 일주일 전에 손을 봤거든요. 손을 봤는데, 어, 지금 비 오고 나서는 지금 처음 와봤어요. 그래가지고 비 오고 나서는 항상 이 밭에 와봐야 돼요. 와봐야지, 어, 나무가 처져가 있는지, 아, 똑바로 있는지 확인하고, 어, 쳐 누워 있으면 쳐 세워주고, 어, 그런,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어, 저는 요 자두 박스 끈 있잖아요. 자두 박스 끈을, 어, 노란 끈을 나일론 끈을 하나, 그거, 그거, 끈이 없으면 그걸로 하는데, 어, 보통 이걸로, 이, 요, 이 끈으로 합니다. 이거. 이거 음매 안 하거든요. 이거. 어, 이천팔백 원 하는데, 요 끈으로 하면은, 아, 요, 그, 자두, 에, 끈이 연해 가지고, 어, 잘, 어, 매기, 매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끈으로 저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작업하고 있고, 어, 지금 또 비가 안 오네요. 비가 안 오고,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어, 지금 비가 안 오니까 촬영하기는 좋아요. 예. 아, 연비가 좋죠. 예, 연비가 좋습니다. 예, 좋고, 예. 어, 밭에, 이게, 둘러봐야 됩니다. 둘러보고, 어, 이건 제 밥줄이니까, 뭐, 남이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이게 제 생활비입니다. 생활비. 예, 생활비이기 때문에, 일 년 생활비이기 때문에, 어, 자두 상태를 잘 봐야 됩니다. 이게. 예, 처져 있는 거는 요, 요런 식으로, 요, 쳐 짜매주고, 예, 지금 괜찮잖아요. 지금 비가 왔는데도 지금 처진 게 없고 괜찮잖아요. 아, 요도 이제 요 짜매 놓고, 요 다 미리 해놨어요. 해놨는데, 또 덜 됐는지 이래 확인하고, 어, 확인해야 됩니다. 예. 어, 요도 지금 많이 쳐져 있거든요. 이게 나무가. 예, 나무가 많이 쳐져 있죠. 이게. 아, 요거 위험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공가 줘야 돼. 이래 요 쳐묶어 갖고 요 짜매 줘야 됩니다. 예. 짜매 줘야 되고. <clears throat> 빠진 게 있습니다. 이래 보면은 빠진 게 있어요. 요것도 입마도 무겁거든요. 이거 봐. 이거 몇 개야? 한 개, 요 안에, 안에까지 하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죠. 일곱 개인데 이게 백팔십 그램 해도 무게가 많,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어, 뭐 이백 그램까지 안 가더라도 무게가 많이 나겠다. 이것도 짜매 줘야 됩니다. 이게. 임마하고 이렇게 묶어 가지고 좀 튼튼한 가지로 묶어 가지고 요 가지에다 묶어 가지고 어, 쳐 짜매 갖고 쳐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에 비 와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요, 요도 봐. 요도, 요도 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여기 보기보다. 예, 요도 네 개나 있네. 네 개, 다섯 개나 있네. 요도 묶어줘야 되고. 아, 이런 게 제 할 일입니다. 할 일이고. 이봐, 또 봐. 요, 아직, 알속기 덜 된 데도 있잖아요. 밑에. 안 보인, 안 보인데. 요도 이제 솎아줘야 돼, 이래.
작은 것도 떼주고, 이래 밭에 오면 요런 빠진 것도 한번 손 보고, 어, 짜매, 첫 짜매 거는 짜매주고 그래 해야 됩니다. 이게 밭에 오는 게 뭐 제 일이에요. 뭐 이거 밭을 뭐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고, 요, 요, 요도, 요도 무겁거든요. 이게 가지가 많아서 무거워요. 요도 공가줘야 돼요. 공가주고, 어, 지금 한 영상이 한, 한 십 분 넘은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 보셨다면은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릴게요. 예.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예. 제가 뭐 영상을 많이 안 올려가지고, 어, 요즘에는 좀 촬영을 많이 안 했는데 바빠가지고, 예. 아, 예를 보면은 처진 거 또 묶어줘야 되고, 어, 밭에 이렇게 확인하러 왔어요. 확인하러 왔고, 예, 제가 비가 뭐 왔는지 또 확인하려고 요 컵에 요 놔뒀어요. 놔뒀는데 원래 이 물이 없었거든요. 이게 이 빗물이에요. 빗물. 아, 비가 좀 왔네. 어, 비가 좀 왔거든요. 왔고, 어, 비가 와서 열매가, 아, 좀 좋은 것 같아요. 열매가 이제 막 힘이 난다 해야 되나? 이제, 아, 이것도 가지가 많거든요. 이것도 짜매줘야 됩니다. 어, 오늘, 오늘은 비가 와도 바람이 안 불어서 가지. 바람이 쳐불고 이카면 이게 나무가 흔들, 흔들면서 요 공구대 공가도 공구대가 또 이게 떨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요 공구대가. 공구대가 쳐 공가에서도 바람 불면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밭에 와봐야 돼요. 밭에 와봐야 되고, 어, 또 끈으로 묶고, 묶고 있으면 묶고, 예. 요런 게 자두끈이 아니고 자두 박스끈이래요. 자두 박스끈. 예, 이제 끈이 없으면 자두 박스끈으로 요 이제 묶으면 되고, 저는 원래 빨간 그, 그 끈으로 묶거든요. 예, 보면, 어, 무게가 나가니까 이게 자두가 축 처져 있잖아요. 예, 처져 있고, 나무가 처져 있고, 지금 공구대가 좀 남아 있어요. 남아 있는데, 어, 비 오면은 요 이제 공구대 이제 보고 가지가 축 처져 있는 거 보면은 이제 공가 주려고 요 일단 난가놨어. 난가놓고, 아, 이게 뭐 농사 체질이야 재미는 없어요. 뭐 재미는 없는데 또 비가 다 오고 나면은 이제 내일은 비가 있는지, 내일은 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비가 다 오고 나면은 또 이게 살균제 약을 들어가야 됩니다. 살균제. 어, 재무니병, 탄저병 있잖아요. 그거 이 주 가는 거, 그거 좋은 걸로 해가지고, 어, 약을 칠 생각입니다. 예, 뭐 놀 시간이 없어요. 놀 시간이. 이제 비가 안 오면은 한동안 이제 비 안 올 때 약을 또 쳐야 돼요. 약을 쳐야 되고, 어, 십 일 간격으로 약을 쳐야 되는데, 아, 지금, 어, 날씨를 보니까 다음 주부터, 뭐 다음 주, 뭐 목요일이야 금요일이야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다음 주부터 비가 계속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음 주 한 뭐 수요일인지 모르겠는데 비가 계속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비가 많이 오면은 막 예를 들어서 십 일 간격으로 십 일 동안 비가 온다 예상하면은 십 일 동안 약을 못 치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약을 한번 쳐줘야 돼요. 약을 이제 비 없을 때 약을 한번 쳐줘야 되거든요. 쳐줘야지 어, 나방이나 뭐 노린재, 뭐 또 탄저, 탄저약, 요 곰팡이 이런 게 그 예방해야 되거든요. 요. 그 중간에 한번 쳐줘야 됩니다. 예. 십 일은 안 됐지만은 어, 칠, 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제 쳐줘야 되거든요. 이게. 어, 자두 보세요. 자두. 아유, 제 밥줄입니다. 아, <laughs> 밥줄인데 지금은 어, 잘 있네. 잘 있는데요. 예. 예, 상태 안 좋은 거는 안 좋고, 뭐 좋은 거는 열매는 좋은데 아직까지. 어, 어, 얘기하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진 것 같은데, 예. 하여튼 요 밭에 오면은 자세히 봐야 됩니다, 이게. 예. 어, 이파리가 괜찮은지, 응애가 있는지, 어, 진딧물이 있는지, 뭐 밭에 보면은 이제 비가 와서 장, 장마철에는 진딧물이 어, 잘 안 생기는데, 진딧물 말고 뭐 응애 이런 것도 보고, 심신나방 뭐 이런 거 나무를, 나무도 보고 열매도 보고 이파리도 보고, 이파리도 봐야 이제 싱싱하잖아요. 지금 뭐, 어, 싱싱한데, 예, 지금 상태는 괜찮습니다. 예, 상태 괜찮고, 어, 몇, 몇 가지만 이래, 어, 짜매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밭에 다 둘러봤습니다. 예, 둘러보고 크게 문제가 없어서 뭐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이고, 또 준비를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또 이래, 예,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보면 이래 묶어줘야 돼요. 이렇게. 아, 많이는 안 묶었는데 이 밭에는 이래 아까 그 건으로 이래 묶어줘야지 여기 안, 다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안 들어가고 이 자두를 보호할 수가 있어요. 아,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졌는데, 예, 이, 이도 요, 요 묶어놓고 공구 때도 공구고, 어, 미리 해놨긴 해놨는데, 예. 예, 밭에 오는 게 일입니다. 밭에. 예, 밭에 둘러보고 또 요 비 많이 오면 또고도 쳐야 되겠네. 또고도 이래 보면은 빗물이, 예, 비 많이 오면 이게 빗물이 막, 이게 막 흘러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 밭 쪽으로 또랑 쪽으로 잘 내려가도록 그 작업도 해줘야 돼. 해줘야 되고, 어, 밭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약도 치고, 약, 약도 중요하고, 약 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영양제는 뭐 선택이 아니고 에이, 뭐 개인적으로 하는 거니까 뭐 꼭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영양제는 뭐 여러분 알아서 하시면 되고. 아, 어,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뭐, 뭐 그렇습니다. 예, 저, 약 치고, 뭐, 공구 때 공구고, 어, 처 짜매 놓고, 뭐, 뭐 풀약 치고, 뭐, 요, 자두 채널이 그랬어요. 자두 채널이 그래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고, 요, 이제 관리 잘하고, 약 잘 치고, 뭐, 이뿌리 이런 거 잘 보고, 어, 세균성 구멍병이 있는지 없는지, 어, 세균성 구멍병이 이 밭은 좀 있거든요. 이게는. 요, 이게 있어요. 이게 세균성 구멍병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비싼 걸로 약을 쳤어요. 약을 쳤기 때문에 유월 초에 한번 쳤어요. 쳤는데 진짜 이거 안 치면 안 돼요. 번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작년에 어, 그냥 안 쳤더만은 번지가지고 더 심해져 가지고 자두가 안 크더라고요. 열매가 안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이파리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파리가 어, 광합성 받아가지고 뭐 어떻게 하고 저래 해가지고 이 자두가 크게 하기도 하고 또 당도도 올리고 뭐 어, 포도당 뭐 어째 가지고 하는데 중요합니다. 보면 또 자두가 또 이런 게 있어요. 또 보면 어, 이런 것도 따주고, 예, 이거 뭐 벌레 먹은 것 같은데 살짝 어, 이런, 이런 거 하나하나 관심 있게, 예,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예. 제가 농사를 짓는 지 이제 팔 년 차지만은, 예, 이거 밭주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하, 근데 이제 하늘에서 도와줘야 되죠. 제가 암만 열심히 해도 하늘에서 안 도와주면은 또 답이 안 나와요. 예. 아, 뭐, 뭐, 원래는 엄청 덥고 비도 엄청 많이 온다 하는데, 아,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예. 예, 걱정이 되고, 아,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 지금 한 이십 분 되는 것, 이십 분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영상을 지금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 이거. 아, 지금까지 다 보셨다면은 여러분은 진짜 뭘 하든 성공할 보신 분입니다. 예. 뭐 이 분, 삼 분 보고 나가시는 분은, 아, 솔직히 그 영상을 보는데 큰 의미가 없어요. 예, 영상은 무조건, 어, 농사 채널을 보신다든지, 아니면 뭐 재테크, 뭐 펀드, 뭐, 뭐 주식, 뭐 이런 거 뭐든지, 예, 영상을 끝까지 봐야 돼요. 뭐 잠깐 보고 이 분, 삼 분 보고 나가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항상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예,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